예, 우리 중직자의 집중. 예, 무엇에 집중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 그 집중이 사실은 우리 모든 것 다가 되는 거지요. 아, 왜 오늘 예수님이 왜 제자들에게 이 사도행전 일 장 특별히 팔 절을 말씀하셨을까요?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시면 이때이니까 했더니 예수님이 동문서답하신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다시 말하면 정확한 인생의 해답을 우리에게 주신 거죠. 이 능력이라야 저와 여러분의 수준과 우리의 방법을 넘어설 수 있어요. 이것 아니고서는 이 세상의 문제는 해결이 될 수가 없거든요. 사실은 이 수준과 방법도 없던 초대교회 제자들과 그 백이십 인도들이 승리한 비밀이 바로 이겁니다. 집중의 비밀. 왜 예수님이 저 백이십 명의 사람들에게 그 승리한 도대체 비밀이 뭐냐? 여러분, 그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불에 태움을 당해 죽고 하는 그 초대교회와 제자들에게 승리한 비밀이 도대체 뭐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이 힘은 세상이 이길 수 없죠, 여러분들. 하나님의 힘, 능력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거예요, 여러분. 이 힘은 바로 저와 여, 여러분들이 소유해야 될 힘이지요. 그래서 열왕기하 이 장 일 절에 십일 절 보면 엘리야를 쫓아가는 엘리야가 엘리사가 얘기합니다. 선생님, 내게 선생님에게 있는 갑절의 영감, 성령의 능력 충만함을 내가 얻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은 세상의 자리, 세상의 지금의 안일 이걸 원했지만 엘리야는 세상이 어떤 것을 알고 이 사람이 찾은 건 뭐냐? 갑절의 영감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만일 우리 중직과 우리 렘넌트들 교회가 이 힘을 정말 갖는다면, 이 일에 우리가 정말로 집중할 수 있다면 초대교회가 얻은 그 승리를 우리도 얻게 될 겁니다. 아, 이 축복을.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도대체 찾으시는 사람이 누구냐?
도대체 하나님은 누구를 찾고 계시느냐? 다른 거 아니면 여러분들, 말씀에 집중하는 사람을 찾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 우리 장로님들 이하 모든 우리 권사님들 또 집사님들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케 하옵소서. 사람의 말에 집중하면 오해가 생기고 사람의 말에 집중하면 뭔가 편견이 생길 수 있고 그렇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면 대단한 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 절에 우리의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능력이 있으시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을 하나님 찾고 계시죠. 반대하는 사람 말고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을 찾고 있다. 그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뭘 찾고 내게 뭘 원하시지? 라는 그 반응하는 자를 쓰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뭐 열심히 놀고 사람 만나고 뭐 인맥 쌓고 있는 그 자리 그냥 인맥 쌓으면 쌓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쌓으려고 노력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 뭐 인맥이 있어서 뭐 된다. 인맥 혈맥 아무리 있어도 안 되는데 하나님의 능은 하실 수 있느니라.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한 사람이 모세 아닙니까? 그리고 베드로, 그리고 바울 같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했어요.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이 말에 반응해가지고 주여 뉘시오니까 여기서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이 바울이 이제 자기의 정체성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이 사람은 임금들, 세상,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자기가 누군지 여기서 깨닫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깨닫는 내가 아닌 거는요, 다 틀린 겁니다. 나는 오해하는 것 같고 나는 누가 싫어하는 것 같고 이게 그냥 괜히 마귀한테 속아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나는 뭐 안 알아주는 것 같고 나는 자리도 없는 것 같고. 오늘 교회가 계속 하나님의 말씀 말고요, 마귀가 주는 말씀 받고 그거 갖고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받은 이 모세 어떻게 해요? 저는 갈 수 없고 갈 수 없고 하다가 하나님이 야, 네 혀 이런 거 다 누가 만들었냐? 내가 만들지 않았냐? 너는 내 백성 이스라엘 끌고 나가라. 어떻게 갑니까? 저 장로들이 내가 누군지 다 아는데 가서 여호와가 스스로 있는 자가 보냈다고 해라. 그럼 알 것이다.
그걸 결국 끌고 나가잖아요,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에 반응할 수 있는 이 사람, 그 사람을 찾고 계시죠. 이 사람 가는 길에 뭐냐? 하나님 홍해도 가르시는 거다. 요단도 가르시고 하나님은 여리고도 무너뜨리는 거다. 여러분이 절대 불가능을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그 여러분 그동안 있었던 내 기분, 내 감정, 우리 사람 거의 여기 잡혀 살잖아요. 그래서 뭐 사투리분 니 내 기분 아나 뭐 이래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 평생 그거 묶여서 사는 거예요. 내 기분, 감정 맨날. 왜 기분, 감정에 묶여 살아요? 그러니까 인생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에 붙잡힌 자를 찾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 가시는 것이다. 그 여러분들 이 말씀은 알지만 여기서 뭐가 필요하냐면 정확한 적용이 필요해요. 대부분 사람이 적용을 못해. 들어요 환상 아무리 얘기해줘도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들어와요 환상. 내가 가는 길 선택해서 가는데 왜 하나님 꼭 내 걸 막아야 되냐? 왜 꼭 하나님 걸 하려고 그러냐? 하나님은 자기 일을 하려고 하시는 거지 왜 내가 그걸 하려고 그래요? 하나님은 더 좋은 길을 예비해 두셨기 때문에 그걸 하라고 하시는 건데, 바울이 그날 밤에 즉시로 기도하다가 들어 환상을 통해서 우리가 즉시 해서 즉시 가는 반응을 이 사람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 봐야 돼요. 하나님이 부르면요 날래게 뛰어와야 돼요. <laughs> 날래게 뛰어와야 돼요. 하나님 부르실 때 열두 개리 소 그냥 끌고서 가면은 <laughs> 고생합니다. <laughs> 소가 또 한 마리 배고파서 저리 가고 저리 가고 그거 끌 필요. 하나님 말씀하면요 코 껴서 그냥 바로 그냥 가야 돼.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두 번째, 하나님은 누구를 쓰냐? 예수님의 약속에 집중하는 사람. 우리 중직자들요, 장로님들은 주님의 약속에 집중해야 돼요. 주님의 약속이 뭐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약속이에요. 땅끝까지 가서 제자 삼는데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위디의 축복을 정말 누려야 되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상관이 없다. 여러분을 해할 자가 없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 염려하지 말고 당황도 두려워하지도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우리 이 약속 안 붙잡고요, 가나안 열 명의 정탐꾼이 전부 다 뭐냐, 약속 안 붙잡고 현실 붙잡고 와서 대성통곡하게 만들어.
우리 보통 그죠. 목사님 말씀도 맞는데 현실은 그게 아닌기라 이러면서 막 사람들 있잖아요. 그게 지금 내가 보는 기분, 감정, 과학적, 합리적 이거 보고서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그건 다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그 말은 뭐냐? 모든 불가능을 절대 가능으로 바꾸는 그 능력이 하나님에게 있단 말이에요. 이거 알아야 돼요. 여러분 가는 길. 글쎄요, 그래도 인맥과 혈맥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혈맥도 앞선 혈맥이 끊어지면 그 다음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이상한 썩은 동아줄 말고 영원한 그리스도의 이 동아줄 제대로 잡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이 현실 보고서 다 약속 안 못 잡는 사람이 온통 불신앙 심어줘. 온통 와가지고 뭐 하냐? 염려 심어줘. 백성들 와서 대성통곡하게 만들어. 여러분 만나서 불신앙 말고 믿음이 생기기를 바라고, 염려 말고 미래에 대한 희망과 소망 가지게 되기를 바라고, 대성통곡 말고 기쁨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옆에서 한번 인사 좀 합시다. 오늘부터 내가 성도님을 만나면 믿음이 생기고 미래가 보이고 대성통곡 안 하고 감사가 넘치고, 이래저리 그 사람 만나면 갑자기 불신앙이 튀어나오고 막 대성통곡이 나오고, 우리 교회가 왜 그런가? 뭘 왜 그래요? 그냥 나만 잘하면 되죠. 사단은 직접 나타나지 않아요. 사단은 광명의 천사로 가장해서 딱 말도요, 광명의 말로 싹 가장해가지고요, 딱 이렇게 요리합니다. 그, 그 여러분 신천지나 보세요. 다 전부 다 대순젤리 것들 다 싹 해서 어머 나도 교회 십 년 다녔어. 근데 결국 나도 밀려나더라. 하면서 글쎄 일단 안 알아줘. 거기 또 은혜 받아 넘어가는 사람도 있어. 그러니까 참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그런 어리석은 누를 우리가 범하지 않아야 돼요. 이 약속 붙잡고 봐요. 하나님은 이미 뭐냐? 여기에 대해서 절대 계획을 갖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바꿀 수도 없고 바꿔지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약속은. 그리고 뭐예요? 그 주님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해서 너희 권능을 받고 권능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 권능 받으려면 뭐 해야 되냐? 기도하는 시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초대교회 제자들이 모여서 그 말씀 붙잡고 마가다락방에 올라가서 채 열흘이 못 되어 간절히, 그 말은 그거 외에는 할 수 없다 그 말이죠.
그래서 오직 이걸 우리가 꼭 붙잡아야 돼요. 유일 재창조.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아는 자는요, 오직 유일 재창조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중직자의 집중은 어디에 집중해야 되냐? 하나님의 나와 함께 하심에 집중해야 된다. 누가요? 아브라함이 길 떠날 때 하나님이 함께 하겠다고 하셨잖아요. 내가 너와 네 후손을 통하여 열방이 복을 받게 할 것이다 그랬잖아요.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말은 뭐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책임져 주겠다 그 소리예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여러분들 누구죠? 요셉 보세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는데 보디발이 요셉에게서 여호와를 봤다 그랬어요. 그게 전도예요. 사람들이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을 봤다. 그 사람 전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어떻게 돼요? 다니엘 보세요, 여러분들. 다니엘. 다니엘 얼마나 하나님 함께하는 사실을 누렸든지 이 다니엘이 다니엘서 일 장 팔 절 구 절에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그랬어요. 뜻을 정하여. 우리가 진짜 볼 것을 봐야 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사실을 여러분 다 봐야 돼. 예수 믿으면서도 글쎄 난 아직까지 그게 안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은요, 내 자녀가 늘 엄마 나 이, 나 이 집 자식 맞아? 그 소리하고 똑같은 거예요. 믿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한 가지 주신 거 믿으라고 그런 거예요. 믿으라고. 옆에 사람 한번 인사 좀 해보세요. 눈 이렇게 가지고 제발 좀 의심하지 말고 믿으세요. 하면 의심하고요. 글쎄 그런 거 같고 저런 거. 그 어떤 사람은 사람 말하면 또 귀가 홀딱 넘어가. 그 사람 말에 그렇게 잘 넘어간 사람 무슨 귀라 그래요? 팔랑팔랑 해가지고 그냥 금방 넘어가고 금방 또 저쪽에서 아니야 오직 믿음에 막 어, 맞아 그런 것 같아 또 휙 달려왔다가 이따가 또 그 사람 저녁에 만나서 밥, 밥 한 번 먹고 나니까 그래 그래도 그렇지 좀 그건 이러면서 또 거기 넘어가고 아이고 그러니까 그 사람은요 답이 없는 거라. 평생 그러고 살아가는 거예요. 결론, 반드시 여러분 중직자는 어디냐? 오늘도 보좌의 능력에 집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그래서 이거 기도하는 이 타임을 여러분들 가지고 있어야 돼요. 중직자들. 우리 특별히 장로님들은요, 기도하는 시간 가져야 돼요. 기도하는 시간. 이걸 제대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기도하는 시간.
그리고 뭐에 우리가 집중해야 되냐면 반드시 여러분들은 시공간, 이걸 믿으세요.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섬기라고 보내심이, 구원받을 후사들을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이거 다 시공간 초월해서 이거 뭐 이거 믿으니까요, 문제가 나오고 상관없어 사실은. 근데 우리는 문제가 나오고 상관이 있잖아요. 그래도 그러는 건 아니죠 이러면서 또 거기 나와. 거기 다 넘어가. 당신이 문제와 상관없어야 승리하게 돼 있다. 이거 얘기해 줘야 돼요. 오늘 여러분이 맥주잔 하면서 음식 준비했잖아요. 음식이 맛있냐 없냐 그것도 상관없어야 돼. 이건 좀 막 맛이 없, 있다 없다 막. 내가 뭔가 옛날에 그래서 막 우리 집에 막 짜게 하고 오면 오늘 좀 음식이 짜네요 형수님 이러고 늘 밉상이지. 아우 그러신가요? 근데 지나고 보면 그것도 아니야. 그냥 아유 다 맛있네요. 그래야 또 더 맛있게 해와. 근데 그걸 모르고 늘 그냥 짜다 그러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아예 안 해오더라고. 그 난 요새 다 맛있다 그래요. 그 사모님 아유 목사님 뭘 다 맛있다 그래. 그래야 또 맛있게 더 해야지. 맛없다 그러면요 나도 안 주지, 못 주지. 왜? 이것도 맛없을 거니까 늘 미리 지레 짐작 맛없을 것 같아서 안 주고. <laughs> 늘 맛있어. 제일 맛있어 하는 사람 조건사. 이분은 다 맛있어. 없어서 못 먹지. 저 보세요. 다 잘 먹어. 이 축복이 누리. 시공간 축복. 얼마나 감사해. 여러분 오늘도 음식 드실 때 참 다 감사만 넘치기 바랍니다. 너무 짜면 뭐라고 생각해야 돼요? 아, 내가 염분이 좀 <laughs> 부족하구나. <laughs> 그러면 되고 신경을 그래서 염분을 많이 먹어서 좀 이게 이게 심심하게 먹으라는구나. 딱 이래죠. 아, 너무 심심하네. 소금 좀 내놔봐. 이래가지고 막 이러면 안 돼. 그거 다 여러분들 이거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어디요? 보좌와 시공간에는 반드시 이삼칠 오천 종족. 이게 뭐냐? 지난번에 누가 나한테 문자에 어떤 중직자가 연락 왔더라고. 이삼칠이 뭐냐고. 한 일 년 전 일이에요. 일 년 전 일. 그래 설명을 또 해야지. 이삼칠이 뭐냐면 보통 은행에 예금이 되고 은행이 소통이 되고 이렇게 전달하시는 그런 나라가 이백삼십칠 개국이 된대요. 언어가 있고. 오천 종족은 뭐냐?
우리가 복음 전해야 될, 복음 받아야 될 종족이 약 오천 종족이 된대요. 얼마나 많아요. 산골에. 저 아프리카 같은데 오천 종족. 거기는 지금도 주술사가요, 주술을 외우면 그냥 픽픽 쓰러진대잖아요. 이 귀신 역사거든요. 이걸 우리가 알아요. 거기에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의 축복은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이 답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시공간 초월하는 거 어떻게 돼요? 애굽이 무너졌잖아요. 홍해가 갈라졌잖아요. 여리고가 무너졌잖아요, 여러분들. 이 소문이 어디요? 기생 라합에까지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리고의 축복이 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삼칠 오천 종족. 다시 말하면 이거 한글로 풀면 세계 복음화. 세계가 다 복음화된다. 모든 세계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중직자들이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과 함께 집중하기를 바랍니다. 그걸 위해서 뭐요? 보좌의 축복을 아침부터 계속 누리셔야 돼요. 그 우리 장로님들, 특별히 여기 장로님들한테는 미션을 하나 줄게요. 목사님의 주일 메시지 그 강의를 꼭 한 번씩은 들으시라. 그래서 거기 목사님 일 대지, 이 대지, 삼 대지 이 내용이 오늘 나의 것으로 오늘 붙잡습니다. 가지고 문자 하나 날려주세요. 아셨죠? 어. 장로님들은 이 미션을 줘야지. 이거 뭐 기껏 해봐야 삼십오 분, 팔 분밖에 안 돼. 근데 유튜브는 뭐 계속 보면 막 딸려와가지고 막 한 시간 지나가지고 모르잖아요. 목사님도 유튜브예요. <laughs> 유튜브 보세요. <laughs> 보시면 돼요. 아셨죠? 음, 그 축복의 시간으로 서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온 중직자들이 믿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역사 속에 이 함께의 비밀을 사실대로 누리며 혼란한 세대에 그리스도 언약 잡고 가는 언약의 여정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